네, 어, 저는 베를린에서 련정이 역을 맡았는데요. 예, 뭐 역할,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뭐랄까 많은 걸 드러내지 않는 인물이에요. 그래서 어, <laughs> 어, 예. <laughs> 그래서 많이 드러내지 않는 역할이다 보니까 어, 뭐랄까 사실 제가 도둑들의 예니콜 연기를 하고 사실 베를린으로 바로 넘어왔죠. 어, 그래서 촬영장에서 연기를 할 때 다 한 것 같은 느낌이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 워낙 성격이 예니콜 같은 경우는 뭔가 드러나는 역할이었죠. 그리고 워낙 성격이 좋고 싫고 뭐 옳다, 뭐 틀리다 이런 것들을 다 성격으로 표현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연기할 때도 뭔가 어, 오늘은 어, 맞게 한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근데 련정이 같은 경우는 성격도 드러내질 않는, 그러다 보니까 표현하질 않, 못하죠. 그래서 연기할 때도.